야, 다시 올라옵니다.
빨리 붙었다가.
여기가 정말 세졌어. 와, 길이 완전 건천이 돼버렸어 진짜. 간다. 오케이. 역시 분노. 아, 엑셀에다 떼는 바람에 음악까지 틀었어. 음악까지 틀었어.
오케이.
Wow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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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야, 역시 분노.
저거 차가 망가지나.
분노 살아있다.
아, 또 깔짝이 하겠네 또.
야, 그냥 성공. 와, 세레모니까지. <laughs> 좋죠. 대박.
차 돌려 내려가게.
와, 배터리 떨어졌어.